자, 다 했고, 자, 이제 138쪽에 이제 필수예제 6번을 설명할게. 이게 똑같아. 이차함수와 직선이 위치관계를 말하래. 그럼 연립해서 판별식 쓰라는 거지. 자, y는 자, 2x제곱 마이너스 3x, 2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얘와 y는 x 플러스 k와의 위치관계를 다음과 같을 때 위치관계를 말하래. 그럼 얘랑 얘랑 이제 연립을 하는 거지. 자, 2x 같다고 놓고 연립을 하는 거지. 왜냐면 교점 좌표는 y좌표가 같으니까 왼쪽이 같으면 오른쪽도 같아야 되니까. X 플러스 k인데 연립, 자, 넘기시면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k. 그치? 이게 자, 이걸 fx 함수라고 하고 이거를 gx 함수라고 할 때 지금 얘가 fx 마이너스 gx는 0 푼 거지, 맞아? 맞지? 그러니까 만약에 고난도 문제에서 fx랑 gx 이렇게 두 함수식이 이렇게 등으로 연결돼 있잖아? 그치? 그럼 이거 방정식이 무슨 방정식이냐? 교점 나타내는 방정식이야. 두 직선의 함수 그래프에 교점의 x좌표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아유, 방정식이라고. 두 함수의 교점 나타내는 방정식이라고. 자, 아무튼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거를 연립을 했지? 그러면 이거를 판별식을 썼을 때 자, 두 점에서 만나던가 접하던가 안 만나겠지. 판별식에 따라서. 맞아? 얘랑 연립을 했을 때 계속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거지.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럼 b prime 값이 얘 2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2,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c. 자, 얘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 얘가 0보다 0이랑 같으면 접한다. 얘가 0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확인 체크는 다 숙제인데 맨 마지막에 169번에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대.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한 점에서 만나도 되고 두 점에서 만나도 된다는 소리지. 맞아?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라는 거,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도록이라는 거는 판별식이든 아니면 4분의 판별식, 4분의 D 공식이든 짝수 판별식이든 그냥 판별식이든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야 된대. 한 점에서 접해도 되고 두 점에서 만나도 된다, 두 점에서 만나도 된다는 소리니까 이거를 풀어라는 소리야. 이거 합친 거. 적어도라는 거는 최소한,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거는 한 점도 좋고 두 점도 좋다는 거야, 수학에서. 적어도는. 최소한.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숙제를 해보시고, 알겠죠? 네, 숙제를 해보시고.
오늘 숙제는 개념 원리만 낼 테니까 열심히 해보세요. 알겠죠? 다음 주 화요일까지 알겠지? 139쪽 숙제. 연습문제 숙제. 그러니까 140쪽에 자, 스텝 2 전까지 131, 132 숙제로 해보세요. 알겠죠? 어렵다. 응용돼서 나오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 그 대신 꼼꼼히 해보세요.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2차 함수에 뭐가 나온다? 최대 최소다. 자, 2차 함수 최대 최소는 좀 쉽습니다. 아, 쉬운 게 아니라 그치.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해야 되는구나. 그래, 다음 주 화요일까지 마무리를 하고, 어? 다음 주 화요일까지 마무리하고 시험 보면 되겠다. 딱 목요일날, 다음 주 목요일날. 이제 안 바뀐다. 확실하다. 목요일날은 다음 주. 자, 141쪽 2차 함수 최대 최소인데요. 이거는 무슨 내용이냐면 잘 봐. 이 단원은 2차 함수만 제대로 공부한 학생이라면 당연히 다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차 함수가 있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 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응? 그러면 a가 만약에 음수래. 음수래? 그러면 이게 위로 볼록이겠지. 맞아? 그러면 이제 꼭지점 지나는 축이 있을 거 아니야. 이 x는 축방정식 있겠지? X 축방정식 얼마일까? 축방정식 어떻게 구해? 축방정식 어떻게 구하지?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 2차 함수의 최대값만 존재하지. 자, 어떤 함수잖아, 함수. Function이죠, 맞아요? 니네 함수랑 진짜 사랑에 빠져야 돼, 함수랑. 안타깝지만 얘들아, 고등 수학이 다 함수다.
어? 2차 함수, 1차 함수, 지금 1차 함수, 2차 함수 나오지. 뒤에 가서 직선의 방정식 1차 함수 또 나오지. 원의 방정식은 함수는 아니지만 거의 함수 비슷하단 말이야. 원방. 거기다가 3단원 도형의 이동해서 직방, 직방, 원방, 함수의 이동. 그냥 고등학교 고등수학 하, 유리함수, 무리함수, 합성함수, 함수, 역함수, 함수, 합성함수, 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어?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서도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2학기 수투, 3차 함수, 4차 함수, 미분, 함수의 극한, 함수의 연속. 어? 고등학교 3학년 미적분 뭐 있어? 미적분. 어? 고등학교 3학년 미적분 다 함수야, 다 함수. 니네 이제부터 함수 무조건 무조건 잘해야 돼. 알겠어? 전 원래 함수 약해 이런 거 없어. 지금 극복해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애들이 아, 저는 함수 싫어 이러잖아? 그러면 함수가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에서 여기만 저는 함수 싫어하고 안 나올 것 같다는 걸 가정하고 하는 소리잖아. 계속 나와. 알겠지? 무조건 함수 잘하셔야 돼. 알겠죠? 다행인 거는 선생님이 함수 잘해. 함수 잘합니다. 그러니까 잘. 자, 그럼 지금 이게 2차 함수지, 함수. 2차 함수에서 어떤 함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large m이라고 많이 표현하고 small m이라고 표현하거든. maximum, minimum 이렇게 약자로 많이 표현하는데 어떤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보잖아. 어떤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으면 그건 y값이야. y값 알겠어? Y값을 최대값, 최소값으로 표현하는 거 알겠지? 그러면 이 함수에서는 어떻게 돼? 이 함수에서는 최대값만 있지. 이 점의 y값이 최대값일 거 아니야. 최소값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프가 쭉 밑으로 가니까 이 상태에서는 최대값만 존재하는 거 알겠어? 그런데 이제 만약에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x값 범위가, 자, 이거 축이 이렇게 있는데 x값 범위가 a서부터 b까지 주었어. 맞아? X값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어. 맞아? 그러면 x값 범위가 이거일 때 다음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맞아? 그럼 x값 범위가 제한돼 있지. 그러면 y 2차 함수도 여기서 여기까지 제한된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최대값이 여기고 최소값이 여긴 거야. 알겠어? 알겠지? 두 번째 경우.
축이 여기 있는데 A값, B값 이렇게 제한돼 있어. X가 A보다 같거나 B가 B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제한돼 있다고, 여기서부터까지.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야? 이 점의 Y좌표가 최대값, 그 다음에 중간값, 중간 정도 얘가 아무튼 최소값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최대값, 이 점의 Y좌표가 최대값, 이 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알겠냐? 그럼 마지막에 하나 더 있을 거 아니야? 마지막에 하나 더. 여기 있겠지, 여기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범위가 잡혔어. A서부터 B까지. 그러면 이 점의 Y좌표가 최대값, 이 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범위에 따라서. 알겠어? 그래서 문제가 쉬우면, 문제가 쉽게 나오면, 자, 이렇게 나오면 쉬워요. 축을 알려주고 이 값을 다 알려줘, 맞아? 그러면 쉬워. 되게 쉽게 풀 수 있어, 맞아? 근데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이거 내가 봤을 땐 다 틀려. 30명 중에 풀 수 있는 애 몇 명 있을까? 한 두세 명밖에 없어요. 요새 학업 수준이 그래, 니네 고등학교. 여기를 축에 문자가 생겼어. 축을 안 알려줘. 축이 문자인 경우가 이제 난이도가 훅 올라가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이해하면 되게 쉬워요. 방법이 있어요, 다. 그러니까 다 알려줄 테니까 목요일까지, 화요일까지 점검해서 잘 봅시다. 알겠죠? 알겠지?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날, 화요일날 진도 마무리하고 목요일날 시험 보고, 맞아? 당분간 기출 시험지만 보고 계속 복습만 시킬 거야. 어? 저는 다 풀어서 지겨운데요? 그럼 문제집 또 사기 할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너네가 수준이 올라와서 자신감이 올라왔을 때, 대부분 이 반의 평균 점수가 어느 정도 다 2등급 정도 될 때 진도를 빼겠습니다. 2단원까지. 그래놓고서 학기 중 했을 때 다시 심화 문제만 풀 거야. 알겠죠? 그렇게 나갈 테니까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셔야 된다. 자, 페이지 어디 피시냐면 144쪽 피십시다. 자, 144쪽. 자, 거의 다 하고 있죠? 네. 자, 보세요. 144쪽. 다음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요. y는 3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25죠. 맞아요? 그럼 얘가 위로 볼록이고 축 조사해 봅시다. 마이너스 2 곱하기 a분의 b니까요. 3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x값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않죠. 어떠한 특별한 x값 범위가 없지. 그럼 이제 실수 전체인 거지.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만 존재해? 뭐만 존재하죠? 최대값만 존재하지 최소값은 없는 거야. 알겠어? 이 함수는 최소값은 없다. 최소값은 없고 최대값 얼마다? 이 점의 y좌표가 최대값이지. 3, 얼마죠? 3, 여기다 3 대입하면 일단 3 대입하면 3, 3, 9, 3, 27. 마이너스 3 대입하면 54. 플러스 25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 52 빼기 54니까 마이너스 2죠. 그 최대값 얼마? 마이너스 2. 아래로 볼록이구나. 쏘리. 자, 왜 위로 볼록으로 그러지? 미쳤나봐. 그지? 자, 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그죠? 그럼 반대네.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그냥 누구나 자, 이렇게 x가 얼마? 3. 그러면 이 함수는 최소값이 존재하고 최대값은 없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 이 점의 x좌표, 자, 이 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니까 3, 마이너스니까 최소값 마이너스 2를 갖는다. 알겠지? 그 다음에 2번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다. 자, 위로 볼록인 함수인데, 자, 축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2 곱하기 a분의 b 마이너스 2다. 그리고 이 함수는 특별히 x값 범위가 제한돼 있어요, 없어요? X값 범위가 제한돼 있지 않지? 그러니까 x값 범위가 제한돼 있지 않다는 거는 좌우로 쭉 다 본다는 거지. 그냥 실수 전체 본다는 거지. 그럼 실수 전체니까 이 함수는 무슨 값만 존재하고 최대값만 존재하고 최소값은 없다는 거지. 자, 이 점의 y좌표가 최대값이죠. 마이너스 2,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2 곱하기 제곱하시면 4 플러스 2가 아니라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했으니까 플러스 4 플러스 5니까요. 약분하시면 2. 그래서 계산하면 2 더하기 5니까 7. 최대값은 7, 최소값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필수예제 8번. 자, 이런 건 시험에 안 나온다. 너무 쉬우니까. 왜? 중학교 거니까 당연히 안 나오죠. 시험에 절대 에버 네버 나올 확률 1%도 안 되죠. 144쪽. 왜? 중학교 거니까. 나온다면 이제 145쪽부터가 조금씩 나올 수 있는 거지. 나올 수 있는 거다. 가능성이. 하지만 꼼꼼하게 해야 된다. 다 아는 거죠. 자, 필수예제 8번. 이차함수 y는 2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꼴이 있는데 얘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6을 갖는데요. P, Q 값 구하래 맞아요? 아, P, Q가 아니라 P값, Q값 구하래 맞아요? 그러면 x값 범위가 제한 안 돼 있죠? 지금 아래로 볼록이지 맞아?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6을 갖는다니까 얘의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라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라는 거죠. 그지? 자, 이랬을 때 P값, Q값 구하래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나온 값이지? 마이너스 2 곱하기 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마이너스 4분의 P값이 마이너스 1이었다는 거니까 곱하면 이렇게 되고 P값 얼마다? 4 이렇게 되는 거다. 알겠지? P값 4. 그럼 P값이 4니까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Y값 마이너스 6 나와야 되지? 이게 X값이잖아. 맞아? 그러면 Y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 마이너스 4 플러스 Q값이 마이너스 6이 나와야 되니까 Q값은 얼마죠? 정리하면 Q값은 마이너스 4다. Q값 마이너스 4, P값 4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고. 2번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왜 이렇게 덥냐? 아, 힘들다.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분의 k. 자, 위로 볼록이고요. 자, x값 범위 제한 없어요. 그러면 최대값만 존재하는 거고. 자, 이거의 최대값이 4래요. 그러면 몇 콤마 4 이렇게 되겠네요. K값 구하래, K값. 그러면 축방정식 먼저 구해봅시다. 축방정식. 꼭지점의 좌표. 자, 꼭지점의 x좌표. 축방정식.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하시면 1이다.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1,4니까 x에 1 대입했을 때 y값이 4 나와야 되니까 일단 1 대입합시다. 자, 얘가 4 나오셔야 되니까 자, 2분의 k는 자, 이거 계산하면 1인데 이항하니까 3. 그래서 k값은 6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다. 별로 안 어렵지? 자, 밑에 거 두 개 숙제. 자, 이제 4분 남았다. 4분. 자, 4분만 하고 갑시다. 오늘 무슨 요일이냐? 목요일인가? 아, 오늘 목요일이지. 오늘 목요일, 목, 금, 토, 일, 월. 화요일날 저녁에 오지? 맞지? 아, 그럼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숙제 좀 더 내야겠다. 너무 적다. 자, 여기 아까 전에 연습 문제 거기 스텝 2 전까지 냈고 RPM도 좀 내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욕먹어도 어쩔 수 없다. 자, 일단 145쪽 설명하고 자, 확인 체크 숙제를 내고 145쪽까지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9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요. 범위가 제한되어 있네요. 그럼 아래로 볼록 그리시고요. 축을 조사를 합니다. 자, 축 얼마냐면 마이너스 2a분의 b 하시면 1. 자, 그런데 범위가 어떻게 제한되어 있냐면 자, 마이너스 1부터 2네요. 2는 여기서 한 칸 1만큼 간 거고, 자, 그 다음에 분필이 다 깨지냐? 남들이 하면 내가 힘이 엄청 센 줄 알겠어. 마이너스 1이면 자, 여기 한 칸이지. 1이니까 2까지 여기 한 칸, 그 다음에 한 칸 가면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한 칸 더 가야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여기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요. 아, 그럼 최대값은 x에다 얼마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최대값, x에다 1 대입했을 때 최소값 갖는 거 알겠지? 그래서 실제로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1 플러스 2 플러스 3이니까 6, 최대값 6. 최소값은 1 대입하면 최소값 나오지. 여기다 1 대입하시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2. 그래서 최소값 2, 최대값 6, 최소값 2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너무 쉽다. 너무 너무 레알 핵 쉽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래요. 자, 이렇게 되고 지금 축이 얼마냐? X가 1인데 자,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같은 함수다. 그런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1부터 0이래요. 마이너스 1부터 0이다. 자, 0은 여기서 한 칸 이 정도 있겠고 마이너스 1 또 한 칸 가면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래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제한돼 있지 함수가. 그럼 여기만 보라는 거지. 그럼 최대값은 여기, 최소값은 여기. X에다가 0 대입했을 때 최소값 3, 마이너스 1 대입 때 최대값 여전히 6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6이랑 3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자, 오늘의 마지막 필수 예제 10번 문제. 제한된 범위 내에서 2차 함수의 최대값이 4일 때 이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요 정도면 4.8 너도 나도 다 놓치는 문제로 나오겠죠? 열의 문제 중에. 자, 필수 예제 10번 설명 듣고 갑시다. 자, x값 범위 1부터 3까지 제한되어 있는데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얼마? 4x 플러스 k. 자, 위로 볼록이고요. 위로 볼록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최대값이 존재하고, 자, 축조사 해봅시다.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 그러면 x는 얼마? 1. X가 1이고, 그러면 최대값. 자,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래요. 아, 그럼 1부터 3까지니까 딱 걸렸네. 여기 1부터 3까지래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호 있으니까 여기만 보래요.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값이 4래요. 아, 최대값이 4라고? 그럼 이 점 좌표가 1,4겠구나. 이랬을 때 문제에서 무슨 값 구하라고 했냐면, 자, 문제에서 이랬을 때 문제에서 무슨 값 구하라고 했냐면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현재 3 대입하면 k 때문에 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로서 k부터 구해주시고 1 대입하면 4 나와야죠. 마이너스 2 플러스 4 플러스 k는 4 나와야 되죠. 그럼 사라지고 k값 2. 그래서 k값은 얼마다? K값은 2다. 그러면 이제 3 대입하면 최소값 나오죠. 3 대입하면 18 플러스 4, 32 플러스 2 마이너스 4. 그 최소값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확인 체크 176, 177 숙제입니다. 아시겠죠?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돌려보시고요. 자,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마무리를 하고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자, 그러면 자, 숙제 145쪽까지 개념 원리는 145쪽까지 숙제를 하시고 IPM 봅시다. IPM 숙제가 많아요. 날을 세서라도 해보세요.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목, 금, 토 일요일 날은 쉬시고 월, 그 다음에 화요일 날 저녁까지 5일이네요. 자, 69쪽 다 하시고요. 69쪽 다 하시고, 자, 이제 70쪽 하시고요. 71쪽 하시고요. 72, 73 하세요. 72, 73. 72, 73. 그 다음에 그래요. 이거는 내가 설명을 하고 해야겠다. 자, 74쪽 유형 8번 있죠? 이거는 내가 설명해 줄게요. 화요일날. 그래, 설명 듣고 합시다. 별표는 치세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중요해. 여기에 아까 전에 말했지. 축을 알려준 경우랑 안 알려준 경우라고 그랬죠. 축이 문자인 경우 있지. 근데 그게 이제 나오면 시험에서 어렵게 나온 경우야. 그러니까 그거를 점검을 해야 돼요. 야, 나 시험, 야, 책 찢어먹은 경우는 나 10년 만에 처음인데? 10년 넘들어 나 책 찢어먹은, 아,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올해 느낌이 좋아요. 아니야, 또 이렇게 설레발 치면 안 돼. 이렇게 설레발 치면 안 돼. 만약에 올해 이렇게 했는데 고1 애들 성적 좋다. 한 번씩 꼭 찢어야지. 해마다 찢겠습니다, 제가. 자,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해오시냐면 거기까지 73쪽까지 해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래요. 숙제 많아도 날을 세서라 다 해오세요. 알겠죠? 고생하셨고 다음 주 화요일에 봅시다. 9시 반에 봅시다. 네.